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고구마 한 상자를 준비를 하시면 어떻게 썩지 않고 잘 보관하는지 고구마 삶는 법과 고구마 말랭이 하는 법까지 완전 정복 해보겠습니다. 밭에서 바로 캐온 고구마 보관하는 법입니다. 신문지를 바닥에 깔아놓고 쭉 하루 정도 말렸다가 하시든가 이렇게 저처럼 상자를 뚜껑을 열어놓고 수분을 건조해 주시면 됩니다. 보관하는 법 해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허상밥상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고구마 상자는 양쪽 네 이렇게 사이드에 구멍을 내주시고 신문지를 한 장 까시고 층층이 고구마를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서로 이렇게 닿지 않아서 오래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현관 입구에 그렇게 차갑지가 않으니까 밑에 신문지를 깔아 놓으시고 고구마 보관하시면 됩니다. 제가 고구마 삶는 법 해보겠습니다. 고구마를 씻어줄 때는 이렇게 부드러운 핸즈로 껍질까지 다 드시면 고구마 그 껍질에 영양분 성분이 많아서 그대로 다 드시면 좋다고 합니다. 제가 껍질까지 고구마 삶아 보겠습니다. 고구마는 제가 깨끗이 씻어서 지금 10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고구마 삶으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고구마에 고구마를 부드럽게 삶기 위해서는, 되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해보니까 이 다시마 한쪽 넣어주면 좋아요. 고구마가 부드럽고 맛이 있습니다. 고구마에는 단맛이 많이 강하잖아요. 그걸 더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는 티스푼으로 소금 한 큰술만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물은 고구마 양에 따라 그 그릇 양에 따라 다 다르고 고구마 크기 따라 다르잖아요. 고구마에 찰랑찰랑 덮을 정도로 소금을 넣어주면 고구마의 그 단맛이 더 업그레이드 됩니다. 뚜껑을 덮어서 센 불에서 20분 삶아줍니다. 지금 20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열어보시고 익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큰 것도 한번 해봐요. 큰 거는 조금 덜 들어가거든요. 다시마는 건져줍니다. 여기에 남아있는 수분은 버리고 오겠습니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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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뜨거. 고구마가 큰 거는 아직 덜 익었잖아요. 근데 뚜껑을 열어주시고 중불에서 수분을 좀 날려주세요. 큰 고구마가 익을 정도로 한 5분만 이렇게 해주시면 고구마에 수분도 날아가면서 고구마가 파근파근하고 아주 맛이 있죠. 제가 5분 있다 다시 보겠습니다. 5분이 지났는데요. 제가 불을 꺼주겠습니다. 작은 거부터 꺼내주세요. 군고구마처럼 바닥에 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뜸을 들여주시면 됩니다. 고구마가 이건 커서 뚜껑을 덮어서 불 끈 상태에서 그 열기로 뜸을 들여주겠습니다. 작은 거는 밑에 바닥이 누를 수 있으니까 건짐을 해주세요. 고구마 달콤하게 찌는 법, 고구마 맛있게 찌는 법 완성을 하였습니다. 제가 이 고구마를 가지고 고구마 말랭이 또 다음 단계 해보겠습니다. 고구마 말랭이를 합니다.
1cm 두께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고구마 말랭이 하실 때는 뜨거울 때 하시지 말고 이렇게 식었을 때 하루 저녁 정도 식으면 이렇게 잘 잘라져요. 이렇게 반만 다시 또 잘라주세요. 뜨거운 거는 3번 잘라주죠. 밤고구마죠. 이렇게 잘라서 제가 고구마 말랭이 하려고 건조기에 올려놨습니다. 건조기에 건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70도에서 3시간을 건조를 하기 시작합니다. 70도에서 고구마 말랭이를 3시간을 말려주었습니다. 더 딱딱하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말캉하게, 이렇게 좀 많이 말캉한 것도 있거든요. 부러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말려주시면 드시기가 좋습니다. 방법은 지금 바싹 말리지가 않았으니까 팩이나 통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셔서 빠르게 드시면 됩니다. 양이 많은 분들은 냉동실 보관하시면 됩니다. 드실 때는 렌지에 살짝 돌려서 따끈하게 해서 드시면 좋습니다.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 보겠습니다. 고구마 삶는 법, 고구마 찌는 법, 생고구마 보관법, 고구마 말랭이까지 제가 마무리하였습니다. 저는 고구마 말랭이를 도톰하게 너무 이렇게 딱딱하지 않게 제가 말렸어요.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이렇게 부드럽게 아주 잘 말려졌어요. 담백하면서 단맛이 있고 쫀득쫀득 아주 맛이 좋습니다. 댁에서 요즘 건조기에 이렇게 말리시면 아이들 간식으로도 너무 좋습니다.